치유를 선사하는 그런 직업이잖아요. 그렇다고 해도 이렇게 센터에서 직접 음악 치료를 하는 경험은 없었지 않았을까 싶은데 좀 어떠세요? 그런 기회가 온다면 해보고 싶으세요? <laughs> 네, 남자 KCM님부터.
아, 네. 아니, 사실 이게 저도 사실 되게 힘들고 지칠 때 제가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 사실 저를 가장 많이 위로해주고 이렇게 저를 치유해줬던 게 생각해보니까 음악이더라고요.
음.
<clears throat> 친구들도 있지만 제가 가장 우울할 때 가장 먼저 찾는 게 음악이고 뭐 가장 기쁠 때 가장 먼저 찾는 게 음악이라서 요거 아마 영화 보시는 분들이 진짜 누구나 조금은 뭐 깊게는 아니더라도 다들 조금은 공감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요거 할 때 <clears throat> 진짜 제가 음악으로 많은 늘 힘들 때 이렇게 위로를 받고 했었던 그런 생각도 있고 마음도 있어서 저거 할 때만큼은 진짜 음악 녹음하고 막 가르쳐주고 막 이렇게 즐길 때만큼은 진짜 저게 조금 <laughs> 많이 몰입이 되지 않았나. 네.
네. 그 치료를 하신 모습을 이제 영화를 통해서 봤을 때 너무 자연스러워서 진짜 언젠가 혹시 기회가 된다면 좀 도전을 해보셔도.
예. 네.
<laughs> 네.
아니요. 예. 제 생에 이런 영광스러운 일은 처음이자 <laughs> 마지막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 왜냐면 너무 힘들었다기보다 제가 처음 해보는 거라 사실 경인이 형이나 뭐 찬미도 연기 경험이 많고 또 감독님도 그렇고 저는 사실 진짜 처음이거든요.
네.
그래서 이 세 분이 아니었으면 제가 저렇게 할 수 없지 않았나.
어. 음.
예, 정말 NG도 많이 냈고 정말 대사를 분명히 외웠는데 <laughs> 할 때마다 틀리게 나와서 예, 진짜 이 화면 밖에서 계속 괜찮다고 이렇게 손으로 사인 주고 했던 그런 모습들이 영화 볼 때마다 생각이 나는데 그런 옆에 서포터가 아니었으면 제가 사실 이렇게 <laughs> 화면에 나올 수 없지 않았을까.
<laughs> 음.
그래서 다시 한번 여기 계신 세 분 그리고 또 다른 못 나온 자리에 함께하지 못한 배우님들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하모니. 예.
감사하모니. 네, 좋습니다. 찬미님은 좀 어떠세요? 이렇게 음악 치료 같은 거 좀 관심이 생겼다거나 영화로 인해서 그런 게 있을까요?
저는 일단 진짜 음악 치료를 하면서 많이 나아질 수 있겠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던 게 저희도 촬영하면서 그런 장면들이 제일 즐거웠거든요.
그래서 음악 치료를 이렇게 다른 사람들이랑 같이 하면 진짜 많이 마음이 따뜻해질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은 촬영하면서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.
네. 저도 진짜 이 영화를 보면서 기회가 되면은 나도 좀 치료를 받아보고 싶다 이런 뭐 특별한 질환이 있는 게 아니라고 하더라도 <laughs> 근데 되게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렇죠? 네, 굉장히 마음 따뜻해지는 그런 순간들이 많았던 것 같고요. 아까 이제 연기력에 대해서 KCM님이 말씀을 하셨는데 제가 그 시사회 영상을 보고 왔어요. 근데 거기에 보니까 경인이 형이 <laughs> 너무 많이 저를 도와주셔서 연기 학원을 낸다면 제가 거기에 투자를 할 생각이 있다라고 <laughs> 말씀을 <laughs> 지금
전 투자 받을 생각이 있습니다.
네.
어떻게 좀 바로 알아보고 계신 거 아니죠, 건물?
알아보고 있어요.
야, 예. 아, 와.
대치동 쪽에다가 알아보고.
아, 예. 아, 근데 대치동보다는 조금 밑에 쪽이, 예.
아니, 돈 좀 벌려면 입시도 같이 해야 돼서.
<laughs> 아니, 보시면 아시겠지만 <laughs> 많은 분들이, 저는 뭐 이렇게 손발이 오그라드는 장면이 많은데 많은 분들이 그냥 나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게 사실 뭐 경인이 형이나 감독님이 옆에서 매 장면마다 서포트가 없었다면 사실 저런 장면이 나올 수가 없었거든요.
네.
그래서 저도 처음 해보는 저도 정말 이 처음 해보는 거거든요. 근데 저도 저렇게 하는데 경인이 형이 진짜 학원을 차리면 <laughs> 정말 대박이 나겠구나.
네.
아, 예.
저도 다닐래요.
<laughs> 보시면
약간 디스카운트, 그러니까 투자 꼭 하셔야 되는 거예요.
네, 감사합니다.
<laughs> 네.
<clears throat> 투자 꼭 받겠습니다.
그럼 이번엔 감독님께 좀 질문을 드려보겠습니다. KCM님하고 평소에 되게 막역하고 친한 사이라고 들었어요. KCM님의 자전적인 이야기를 영화를 한 건데 친한 지인의 이야기이기 때문에 좀 부담스러웠다거나 그런 건 없었을까요?
네, 그 이제 형이랑 친한 정도가 이제 그냥 뭐 대충 알고 뭐 요런 정도가 아니고 정말 친하다 보니까 사실 작업하기 전에도 이제 즐겁게 얘기하고 이렇게 작업하고 놀면서 한 거지 뭐 부담이 있거나 뭐 그런 부분은 크게 없었어요. 그래서 현장에서 또 재밌게 찍을 수 있었던 것 같고 그래서 그냥 뭐 큰 뭐 감동이 없더라도 좀 따뜻하게 미소가 있는 영화 정도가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합니다.
네.
네.
지금 오픈 채팅방에 엄청 많은 반응들이 올라오고 있어요. 제가 조금 한번 봐볼게요. 찬미 이쁘당. <laughs>
감사합니다.
영화 잘 봤습니다. 시즌2 나오나요? 이런 이야기도 있고요. 시즌2 어떻게 좀 생각 있으신가요? 고개를 왜? <laughs> <laughs> 네, 감독님 시즌2 생각 있으세요?
근데 그 창모 형이 투자할 일이 앞으로 많이 생길 것 같습니다. 네.
<laughs> 좋습니다. 강창모 배우님 멋지다, CM 오빠 멋져요. 배우님들에 대한 칭찬도 너무 많고. 이거 여쭤볼게요. KCM 기타 치는 장면 본인이 직접 치신 건가요? 부산 사는 박성민님.
<laughs> 예.
<laughs> 이거 좀 잘못 골랐나요?
네, 아니, 예, 제가 네, 직접 친 게 맞고요. 네.
오, 네. 오, 멋있어요.
근데 중학교 때 쳐보고 안 쳐봤던 거라서 되게 좀 되게 어설프긴 한데, 예, 제가 직접 했습니다. 죄송합니다.
네, 야, 아유, 직접 치셨다고 하고요.
예.
오랜만에 홍경인 배우님 연기 봐서 너무 좋았습니다. 람쥐 <laughs> 하신 분도 있고요. 최서연 님이요. 노래가 너무 좋은데 혹시 두 분 듀엣이든 솔로든 라이브를 하실 생각이 있으신가요? 제발 해주세요 하셨어요. 이거는 오늘 여러분 많이 들어보실 수가 있습니다. 잠시만 기다려주시고요. 네. 연기하시면서 힐링됐던 장면이 있으신가요? 제가 한 분 한 분한테 좀 여쭤볼게요. 연기를 직접 하시면서 특별히 나는 이 장면에서 좀 힐링이 됐다 하는 장면이 있었나요? 기억에 남는 장면이라든지. <laughs>
<laughs> 아, 저는 사실 처음부터 끝까지 보는 내내 사실 모든 장면이 하나같이.
네.